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세계의 판도는 바뀌고 있는데요. 특히 성공적인 코로나 대응과 함께 K-팝, K-드라마 등 문화 콘텐츠를 수출하며 남다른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한국은 코로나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있다는 평가를 받으며 한류를 전 세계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세계인들이 생각하는 한국의 이미지에 대한 조사 결과가 발표되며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가 수치적으로 밝혀졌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외국인 10명 중 8명 이상이 한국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는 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지난 24일 문화체육관광부 해외문화홍보원의 2021 국가이미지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외국인이 본 한국에 대한 전반적인 국가 이미지는 긍정평가가 80.5%로 전년 78.1%보다 2.4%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국가별로 보면 베트남 95%, 터키 92.2%, 필리핀 92%, 태국 90.8% 등 7개 국가에서는 10명 중 9명 이상이 한국의 국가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도 한국에 대한 국가 이미지 긍정평가가 35%로 전년 27.6%보다 7.4%포인트 크게 상승하며 2018년 조사 이래 최초로 부정평가 26.6%보다 높게 나타나며 한국의 세계적 인지도 변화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응답한 한국에 대한 긍정 이미지 영향 요인으로는 현대문화 22.9%, 제품 브랜드 13.2%, 경제 수준 10.2%, 문화유산 9.5%, 국민성 8.6%, 사회 시스템 7.8%, 스포츠 7.6%, 정치 상황 6.2%, 국제적 위상 5.3% 등의 순으로 확인되었죠. 특히 한국에 대한 관심도는 아시아, 중남미, 중동 아프리카 국가에서 높게 나타났는데요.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인도, 태국 등 신남방 국가들의 관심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에 대한 관심을 묻는 8개 문항 중 가장 많은 응답을 받은 항목은 한국 전통문화 체험 희망 83.4%였으며 한국 방문 희망 81.1%, 한국인과 친구 희망 76.6% 등으로 나타나며 코로나19로 인한 봉쇄가 풀리게 되었을 때 한국 관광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죠. 특히 한국어 학습 희망이 54.5%로 전년보다 8.7%포인트 대폭 상승했고 한류 콘텐츠 접촉 경험 6.7%포인트, 한국 방문 희망 6.5%포인트 증가하였는데요. 연령별로 살펴보면 MZ세대라고 불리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한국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국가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한 과제로는 양질의 문화 콘텐츠 생산이 23.3%로 1순위로 높았으며 관광객 유치를 위한 해외 홍보 17.9%, 세계적인 브랜드 개발 16.8% 등이 우선순위로 조사되었는데요. 홍보원 관계자는 지난해 조사 결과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한 남북관계 개선 순위가 이번에는 낮아졌다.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한국은 분단국가 이미지를 넘어 문화 콘텐츠 강국으로서 세계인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분석하였습니다. 한편 이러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일본에서는 새로운 형태로 표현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코로나19로 한국 방문에 어려워지자 일부 일본인들 사이에서는 한국 음식 콘텐츠를 체험하는 이른바 도안놀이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23일 일본 도쿄와 오사카, 후쿠오카 등 일본 각지에서는 한국 여행을 체험하는 행사가 열렸죠. 이 행사는 한국 여행에 관심이 많은 일본의 MZ세대를 대상으로 한국관광공사가 주최로 마련했으며 960명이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선정된 260명 중 60명은 도쿄와 오사카, 후쿠오카 호텔에 투숙하는 방식으로 나머지 200명은 일본 각지에 있는 자신의 집에서 한국 여행을 체험했다고 공사 측은 설명하였습니다. 이들은 먼저 제31회 서울가요대상을 함께 시청했으며 그룹 애프터스쿨 출신 이가은과 함께 토크쇼에도 참석했는데요. 한국관광공사는 참가자 전원에게 한국 음식 10종이 포장된 K푸드 상자와 한국 양말 등을 발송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참가자 중엔 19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리고 있는 일본의 유명 인플루언서인 신토마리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한국 음식을 먹고 한국 콘텐츠를 즐기는 호캉스인 도안놀이는 일본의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트렌드로 알려졌는데요. 인스타그램에는 도안놀이라는 해시태그로 올라온 게시물이 이날 기준 1만 6천 개가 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관광공사 도쿄지사는 코로나19로 2년 동안 한국에 가지 못한 일본 MZ세대의 한국 금단 현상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기 위해 행사를 기획했다. 앞으로도 이런 온라인, 오프라인 행사를 지속해서 전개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도안놀이 외에도 한국으로 가고 싶은 열망을 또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인터파크 투어가 해외 고객을 대상으로 나 대신 내 인형이 여행 간다. 토이스토리 X 서울 이벤트를 오픈하였습니다. 토이스토리는 기존에 국내 고객의 인형을 해외로 여행 보내는 방식으로 지난해 첫 선보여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인터파크 투어 측은 올해도 팬데믹이 지속되며 해외에서도 한국 여행에 대한 니즈가 있을 것으로 판단해 이번에는 해외 고객의 인형을 한국으로 보내 여행을 진행하는 투어를 새롭게 선보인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첫 대상은 바로 일본인데요. 일본 고객이 이벤트 신청 후 자신의 인형을 한국으로 보내면 가이드가 서울 관광 및 K-팝 명소 위주로 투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행을 마친 후 주요 투어 코스에서 인형이 찍은 인증샷과 소정의 기념품을 고객의 인형과 함께 되돌려주게 됩니다. 투어 코스는 일본에서 K-팝의 인기가 높은 점을 감안해 서울의 유명 관광지와 K-팝 명소를 고르게 반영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경복궁, 북촌, 국립중앙박물관 등 한국의 전통을 체험할 수 있는 곳부터 한강공원, 롯데타워, 학동공원 등 젊은 층의 hot place까지 인형이 대신 방문하며 한국의 유명 관광지를 소개하게 됩니다. 핵심 코스는 국내 최정상 인기를 누리는 글로벌 아이돌 그룹들에 관련된 전시 기념물이 있거나 방문지로 유명해진 곳으로 알려졌죠. 다음으로 미국에서 1위를 차지하며 저력을 과시하고 있는 한국 기업의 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의 6개 모델이 미국에서 가장 경제적 가치가 있는 자동차로 선정되었습니다. 지난 23일 현대차와 기아차에 따르면 6개 모델이 미국 시사주간지 US 뉴스 월드리포트가 수여하는 전체 11개 부문에서 6개 부문을 수상했는데요. 이번 수상으로 인해 가장 많은 상을 받은 브랜드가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상은 품질과 상품성뿐 아니라 신차와 중고차 가격, 유지비 등까지 평가해 종합적으로 경제적 가치가 우수한 차량에 주어지는 상이죠. 주간지는 각 차량의 품질과 상품성을 자동차 전문 매체들이 분석한 주행성능, 승차감, 안전성, 내장 기술 및 편의사양, 연결성, 연비 적재 공간 등을 고려해 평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차량의 경제적 가치는 수리비, 연료비, 보험료 등 5년간 차량 유지에 들어가는 총비용과 현재 거래되는 중고차 가격 등을 비교 평가해 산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대차 기아는 최고의 경제가치상 가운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부문 5개 상을 모두 휩쓸었죠. 중형 SUV 부문에서는 현대차 산타페가 선정됐고 대형 SUV 부문에서는 기아 텔루라이드가, 준중형 SUV와 소형 SUV는 현대차 투싼과 코나가 각각 1위로 선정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2개 부문밖에 없는 전동화 관련 상은 모두 현대차가 받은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투싼 하이브리드가 하이브리드 전기 SUV 부문에서, 엘란트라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 전기 승용차 부문에서 각각 1위를 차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